안녕하세요. 솔솔엄마예요. 오늘은 해윤이와 해인이가 아침마다 꾸준히 먹고 있는 하우아유 유산균 바이오메라 프로바이오틱스 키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며칠 전 해윤이와 해인이를 위한 유산균 선물이 도착했는데요. 이렇게 깔끔한 냉장 배송으로 안전하게 도착했답니다.
해윤이 하나, 해인이도 하나. 옳지. 우리 아침마다 뭐 하지?
유산균.
유산균 먹어야 되지.
네.
응, 오케이. 가지고 내려오세요.
유산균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응.
우리 먹어볼까?
네.
우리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뭘 하지?
유산균.
<laughs> 유산균 먹자. 우리 유산균 먹어볼까요?
네.
네. 해윤이 두 개나 먹을 거야?
네, 맛있네. 엄마 한 개 나눠 먹는 건데.
<laughs> 나눠 먹는 거예요?
음, 없어요.
응.
고마워. 이거 까줘요.
응. 알았어요.
이거가 맛있네.
주세요. 자, 혜인이도 주세요.
이거 맛있네.
에이, 지금 먹어야지. 응. 어때?
맛있다.
맛있어?
엄마, 잘했다.
응. <laughs> 혜인이도 먹고 싶어? 자, 주세요.
잘 먹고 싶어요.
응?
한 개 더 먹고 싶어요. 한 개 더 먹고 싶어요.
한 개 더 먹고 싶어? 어, 하루에 한 개씩만 먹으면 되는데. 혜인이도 줄게. 엄마 뜯어줄게. 주세요. 응.
싫어.
혜인이 또 먹을 거야?
저랑 먹어요.
알았어. 주세요. 이쁘게.
주세요.
응. <laughs> 우와, 혜윤이 스스로 엄청 잘 먹네. 유산균 잘 먹으면 응가 잘해요?
응, 그래.
아, 그쵸? 어, 혜인이도 뜯어. 아, 오늘도 유산균 백억이나 먹었네. 우리 혜윤이.
혹시 유산균 균주도 브랜드가 있는 거 아시나요? 바이오메라 프로바이오틱스는 세계 삼 대 유산균 기업인 다니스코에서 특별 관리하는 프리미엄 등급의 하우아유 유산균주를 활용한 유산균이랍니다.
혜윤아, 혜인아, 여기 유산균 안에 비타민 D랑 아연도 들어있대. 비타민 D 잘 챙겨 먹으면 혜윤이, 혜인이 뼈가 튼튼해진대. 우리 잘 챙겨 먹자. 네? 혜인이도 알았지? 아연은 면역 기능에 도움 주니까 우리 혜윤이, 혜인이 감기 잘 안 걸린대. 우리 유산균 아침마다 잘 챙겨 먹을 거지? 네. <laughs>
바이오메라 프로바이오틱스 키즈는 일일 영양 성분 기준치 백 퍼센트의 비타민 D와 아연이 함유되어 있어요. 저는 평소 아이들에게 유산균과 비타민 D는 꼭 챙겨 먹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산균에 비타민 D 일일 권장 섭취량이 함유되어 있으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연까지 함유되어 있다니 이제 유산균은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바이오메라 프로바이오틱스로 꾸준히 먹여봐야겠어요.
평소 저는 주말에 친정에 갈 때나 여행 갈 때도 꼭 유산균을 챙겨 다닐 만큼 아이들에게 유산균은 꼭 먹이고 있어요.
어?
나한테 못해.
한 개 더 먹을 거야? 계속 먹으면 안 되는데?
나한테 못했어.
응? 응?
안
나 마지막이야.
응? 나도 마지막.
응, 자. 아니, 아니, 혜윤이는 이제 그만.
응?
아, 어?
엄마, 더 먹고 싶은.
내일 아침에 또 먹으면 되지. 우리 매일 아침마다 우리 아침 루틴이 뭐야? 뭐 먹는 거야?
누가
맞아. 우리 아침마다 유산균 먹어야 되지. 그러면 혜윤이, 혜인이 응가도 잘 나오고 튼튼해지지.
한 빠빠 잘 먹어.
응? 어, 빠빠도 잘 먹고. 그치?
일주일 정도 바이오메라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여봤는데요. 아이들이 잘 먹는 건 물론 확실히 토끼똥이 안 나오고 아가들이 편하게 응가를 하더라고요. 사실 혜윤이가 예전에 변비가 조금 있어서 저는 늘 유산균을 신경 쓰고 있는데요. 이제 바이오메라로 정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 유산균도 여기 있지? 엄마도 먹어야지.
나도 먹어, 나도.
이건 엄마 거. 이거는 혜윤이, 혜인이 거. 이건 엄마 거.
나도 먹어.
혜윤이와 혜인이 그리고 엄마 아빠 우리 가족 모두 매일 아침 이렇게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아가들을 위해 바이오메라 프로바이오틱스 키즈 제품 어떠세요?
네?
추첨을 통해 제품을 체험해 보실 수 있으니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